헤이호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헤이호우입니다. 다들 스플래툰 쓰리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이번 영상에서는 자신의 게임 기록을 남기고 싶을 때 다각도로 플레이 영상을 확인할 수 있는 기능 메모리 플레이어에 대해 한번 살펴볼게요. 플레이어가 직접 참여했던 플레이 기록은 모두 메모리 플레이어에 남는데요. 다만 기록은 영구 저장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최신 리스트 순으로 사십구 개까지 저장되며 영상을 재생하면 배틀 영상이 시작되는데 우측 아래에 보면 다양한 조작들을 추가로 할 수 있습니다. 경기를 빨리 감기, 일시정지할 수 있는 것은 물론 원하는 시간 위치로 옮겨서 재생할 수도 있죠. 메모리 플레이어는 단순 내 시점으로만 재생하는 게 아닌데요. 다른 플레이어의 시점으로 카메라를 옮겨서 플레이를 관찰할 수도 있고 top view를 통해 위에서 배틀을 바라볼 수도 있죠. 내가 잘했다고 생각되는 하이라이트 장면을 오른쪽 아날로그 스틱을 눌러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배틀 기록은 업로드를 통해 다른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는데요. 업로드를 누르면 몇 초 후 배틀 메모리를 업로드했다는 메시지와 함께 코드가 나옵니다. 이 코드를 사용하기 위해서 스마트폰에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 앱이 필요합니다. 앱을 실행하고 스플래툰 쓰리에 들어가면 다양한 메뉴가 있는데 여기서 메모리 플레이어를 누르면 이렇게 코드를 입력할 수 있는 부분이 있죠. 아까 받았던 코드를 입력하고 송신을 누르면 해당 배틀 기록 영상이 뜹니다. 기록은 오십 건까지, 그리고 저장 기간은 삼십 일인 부분은 참고하셔야겠네요. 코드를 공유하면 이렇게 텍스트로 뜨는데 이 링크를 누르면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 앱으로 이동합니다. 다운로드를 누르면 이렇게 다운로드 예약을 했다고 뜨고 이 상태로 스플래툰 쓰리에 접속해 로비 단말기에 가서 메모리 플레이어를 누르면 해당 기록을 다운로드 받아 플레이할 수 있죠. 에스엔에스에 업로드하게 만들어줬으면 딱 좋았을 것 같은데 아쉽구만요. 여러분의 멋진 승부는 이런 식으로 메모리 플레이어로 공유할 수 있습니다. 다른 친구들에게 공유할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